한가수도 힘내라고 박수 한번 주세요. 갑니다. 수. 수. 수, 예. 당신이 주신 가락지 먼 길을 떠나는 당신 하염없이 눈물로 한 짝을 베어 당신 손에 쥐어드려요. 당신께만 바친 내 순정 달빛 아래 모았던 두 손 제멋대로 커져버린 마음 한 자락 그 사랑도 담아드려요. 이래저래 정든 사랑 이제 저는 어찌 살까요? 제가 예뻐주신 가락지 차마 버리지 말아주세요. 잊지 못해 죽지도 못해 당신을 찾아가는 날 눈물로도 빠지지 않게 다시 한번 끼워주세요. 수, 수. 당신이 주신 가락지 달빛 아래 모았던 두 손 제멋대로 커져버린 마음 한 자락 그 사랑도 담아드려요. 이래저래 정든 사랑은 이제 저는 어찌 살까요? 제가 예뻐주신 가락지 차마 버리지 말아주세요. 잊지 못해 죽지도 못해 당신을 찾아가는 날 눈물로도 빠지지 않게 다시 한번 끼워주세요. 다시 한번 끼워주세요. 차렷 경례. 아유, 아니 왜 한 곡 하고서 싹 들어가요? 어? 같이 여기서 인사를 나누고 다녀야지. <laughs> 아우, 자, 다음 곡 한번 가봐요. 차렷! <laughs> 경례. 수! 희사예! 그 누가 빚어 만든 꽃인가. 바라보며 이 마음이 내 모습에 빠져드네. 송이마다 눈부신 고운 자태 선녀의 환생인가. 조심하 분홍아 하늘 소리 너는 듣느냐. 새 나그네가 가는 길도 잊었구나. 자, 여러분들은 덥지만 박수 한번 쳐보세요. 건강을 위해서 한번 쳐봅시다요. 쑥, 아, 좋아. 화색이 달라지네. 쑥, 쑥. 나라도 흔들어지 안 되겠다, 야. <laughs> 잊었구나. 그 누가 밤을 새워 밤을 새워 만든 꽃인가. 너를 보면 이 마음이 내 모습에 빠져드네. 송이마다 아름다운 고운 자태 선녀의 환생인가. 초식이마 분홍아 하늘노래 너는 그녀 세계의 나그네가 성경길도 잊어두구나. 리리리리리 싹 차렷 경애. 아우, 늘 초심하고 있다 보니까 초심이는 요 주둥이에 뵀는데 분홍이는 일주일에 한 번씩 나쁜 대기만 봐요. 이 명찰을 안 보고. 아우, 오늘 저녁에 나랑 같이 자자. 아, 내가 하루 저녁만 자면 다 기억할 수가 있어. 여자든 남자든 하루 저녁만 자면은 여기 꼭 박히더라고요. 분홍이는 나랑 오늘 자자, 알았지? 근데 절대로 더듬는 거 없어.
얘한테 허락받아야 돼.
어?
나비한테 허락받아야 돼.
나비한테? 아니 뭐 그래도 그런 허락.
같이 자면 안 돼.
왜?
더듬어? 다리를 봐라. 어우, 나
아니야. 모기는 다 내가 접수해. 모기는 다 내가 접수해. 난 모기가 왜 이렇게 좋은지 모르겠어. 나를 엄청 좋아해, 모기가. 다리가 성한 데가 없어. 이거 보세요. 모기가 하도 뜯어먹어가지고. 어?
그 말씀이 아니에요.
<laughs> 어제는 오죽하면 초심아 일로 와봐. 어제는 팥빙수 저녁을 먹었어요. 이제 초심이 품망하고 일찍 내려가지고 점심을, 아니 저녁이지. 저녁을 우리 삼겹살을 먹었어요. 아주 맛있게 먹었다. 아, 석쇠불고기야 그게 이름이? 석쇠불고기를 먹었어요. 맛있게 먹고 초심이가 잠깐의 그 유튜브 생방을 틀었어요. 그 틀면서 언니 여기 있으면 좀 그러니까 배불리 먹었어요. 우리 좀 운동 좀 합시다. 한 바퀴 삑 도시다. 한 바퀴 삥 돌았어요. 천천히 돌고 와서 언니 덥제? 내가 팥빙수 사줄게. 싫어. 배불러. 아, 팥빙수 먹어. 알았어. <laughs> 그리고 팥빙수를 먹었어요. 세상에 주둥이는 맛있는데 어찌 이렇게 모기가 달라붙냐. 여기 물고 여기 물고 난리도 아니었어. 아니 안쪽다리 왜 무냐고.
여기도 물렸어요.
<laughs> 이러고 앉았었는데 안쪽다리를 물은 거야. 야, 진짜 모기 내가 얼마나 지겨워하겠냐. 나 너무 막 <laughs> 안 보여. <laughs> 얼어서. 에이, 이놈의 새끼. <laughs> 지금 그 정도로 모기가 엄청 달라붙어. 희한하게요. 제가 여러 명이 자도 남들은 안 깨면 저한테만 다 달라붙어. 그래서 걱정 안 해도 내가 다 접수해, 모기는.
피가 맛있나 봐요.
그런가 봐. 아까도 뜯어가지고 피가 났어요 또. 아우, 난 다리가 있잖아. 여름이면 다 내줘야 돼 이렇게 아예. 그게 편해. 다 내주고 뭐 먹고 내가 먹어. <laughs> 그리고 모기한테 줘.
헌혈하면서.
어제 그랬다니까. 야, 그래서 저는 여름이 진짜 싫어요. 더위도 싫고 아주 파리 모기가 극성인 게 싫어. 너무 달라붙어서. 차라리 추운 겨울이 낫다. 동상이 걸려도. <laughs> 어?
나는 싫다. 내는 싫다.
아, 나는 있잖아. 겨울에는요 추워도 막 공연하면 땀이 나. 그 이제 가만히 있으면 들어가서 이제 가만히 있으면 그때 이제 감기가 오는 거지. 그래도 난 겨울이 낫더라. 아, 이놈의 살다 보면 인생을 살다 보면 누구나 나이 먹잖아요. 그죠? 그지? 세월에 밀려서 나이는 먹게 돼 있는 거야. 내가 먹기 싫다고 안 먹는다고 발버둥 친다고 내가 안 먹어지나? 그지? 어쩔 수 없어요. 그랬는데 나이를 먹다 보니 내 안에 한 미친년이 하나 들어있어. <laughs> 내 몸에 미친년 하나 들어있어. 지가 막 나를 막 이렇게 막 조종을 해. 그게 갱년기야 우리 여성들한테. 그지? 언니도 공감하죠? 초심리 품바도 공감해. 그지?
왜요? 나 왜요?
너랑 나랑 비슷하잖아. <laughs> 만만한 게 넌데 뭐. 그러면 우리 분홍이라고 얘기하리?
전 아직 안 왔어요.
아, 근데 왜 하필 또 저택이를 또 이렇게 지면서 얘기를 해? 지가 나보다 더 크다 이거야? <laughs> 그 여자들은 그래. 남자들은 그게 있는지 모르겠어요. 갱년기가. 참 이거 진짜로 갱년기인가 무엇인가 이거를 꺼내가지고 그냥 막 그냥 이 두들겨 패고 싶어. 그 정도야. 갑자기 훅 달아올라고. 공감하지 언니들은?
맞아.
맞아.
망치로 때리고 싶어.
맞아 맞아. 근데 우리님 이렇게 돈을 많이 주셨다. 인사법을 해야지 또. 한강수 인사법 특이하잖아요. <laughs> 멀리서 오셨는데 또 인사 한번 드려야지. 장마기님 감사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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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번 뛰었게?
우리 여기 꺼졌어.
몇 번 뛰었어? 내가 몇 번 뛰었어? 너 한번 해봐. 되나? 해봐. 한번 되나?
저 멀리 뛸 거예요.
그래 해봐. 점프도. 아우 귀엽다. 퇴장 들어가. <laughs> 우리 분홍이 한번 해봐. 분홍이야 의외로 몸이 가볍더라고.
위가 무거워가지고.
아, 어디가 무거워? 가슴이? 아, 신경질 나. 조금만 하면 될 것 같은데. <laughs> 처음부터 잘 되는 사람은 없어. 아니 근데 내가 보기에는 분홍이 분마다 가슴이 큰데 엄청 잘 뛰네. <laughs> 원래 여자들은 이게 무기예요. 여기가 무거우면 못 뛰거들랑. 나 이거 거울 보고 엄청 연습한겨. 이거 허리 돌리는 것도 이것도. 아까 또 이거 저 우리 아름이 품바님이 막 이래서 나 뒤에서 엄청나게 웃었어. <laughs> 나의 재주를 여기서 이제 내가 하나씩 가르쳐줘야 되겠어. 내가 하나씩 가르쳐줘야 돼. 어?
열심히 배웠어.
너 한번 해봐. 허리 돌리는 거 되나? 가능, 아니 가능한가 보게. 아, 가능한가 보게. 웨이브 하는 거. 아, 나보다 절구통인데 되나 한번 보자. <laughs> 한번 해봐. 샷, 샷. 이야, 좀 되긴 되네. 오리궁뎅이라서 <laughs> 좀 되긴 되네. 아, 나름대로 귀여워, 귀여워. 들어가. <laughs> 자, 노래 주세요. 이제. 자, 우리 식구들 전부 다 오염시켜놓고 와야지. 한강수 오염시켜놓고 와야지.
수, 예. 수. 조금만 감아주세요. 조금만. 바람마저 길을 잃으면 하늘에 닿는다 정봉산만. 산새도 쉬어가는 곳 곰배령은 말이 없는데 노인네 속치마같이 등산을 허리에 감고 동작꽃 물봉선이 곱게 덮이는 그날 사랑 두고 이불 두고 그 누가 넘어가나 하늘고개 곰배령. 수, 오시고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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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오시고 수, 구불구불 산을 넘으면 하루가 다 간다 천봉산만. 나그네로 길을 잃으며 곰배령은 말이 없는데 가엾이 떠돌아가는 세월을 허리에 감고 산딸기 보름달에 곱게 덮이는 그날 사랑 두고 이불 두고 그 누가 넘어가나 하늘고개 곰배령.
자, 세월아 한번 갑니다. 나의 특이한 인사법. 오빠야, 감사해, 감사해, 감사해. <laughs> 수사 바람결에 실어보세. 한도 많고 사연 많은 우리네 인생사 얼굴만 쳐다보고 그 누가 평안하리요. 속고 속는 세상살이 고달프고 힘들지만 마음만은 변치 말고 우리 함께 살아가세. 어시구 자나깨나 돈 걱정 자식 걱정 모두 지금부터 이 한 몸을 바람결에 실어보세. 세월 세월 아, 아, 결에 실어보세. 한도 많고 서름 많은 우리네 인생사가 얼굴만 쳐다보고 그 누가 평안이요. 속고 속는 세상살이 고달프고 힘들지만 마음만은 변치 말고 우리 함께 살아가세. 자나깨나 돈 걱정 자식 걱정 모두 지금부터 이 한 몸을 바람결에 실어보세. 속고 속는 세상살이 고달프고 힘들지만 마음만은 변치 말고 우리 함께 살아가세. 자나깨나 돈 걱정 자식 걱정 모두 지금부터 이 한 몸을 바람결에 실어보세.
바람결에 실어 보세. 차렷 경례. 아우, 앞으로 좋아요? 수, 해, 수, 수, 수. 얼쑤. 가까이 좀 더 가까이 와주면 안 되나요? 그대 향한 내 사랑이, 내 사랑이 이렇게 울고 있는 언제나 그 자리에 바라만 보는 당신 흔들리는 갈대라는 말도 있잖아요. 무심하게 바라만 본다면 강수 정말 미쳐버려요. 태양처럼 불타는 사랑 둘이서 만들어가요. 수해 수수수. 아이고, 감사합니다. 세 분은 한 방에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오빠 오랜만이야, 미나리 오빠. 아우 고마워 오빠. 감사해. 한 걸음 좀 더 가까이 내게로 와주세요. 나를 향한 그 사랑도, 그 사랑도 외로워 울고 있는 언제나 그 자리에 바라만 보는 당신 흔들리는 갈대라는 말도 있잖아요. 무심하게 바라만 본다면 강수 정말 미쳐버려요.
태양처럼 불타는 사랑 둘이서 만들어가요. 태양처럼 불타는 사랑 둘이서 만들어가요. 수, 얼쑤, 시.